안녕하세요. 11월 26일 주일 JVTV입니다. 오늘은 2부 순서로 반별 모임이 있습니다. 주보 뒷면을 참조하여 반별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 후 기도원 성령 대망회가 있습니다. 2부 순서 후 1시 30분에 라이드가 출발합니다.
12월 1일 금요일 한어부는 본당 토요일 한글학교 헌신예배에 참석합니다.
12월 2일 거리 성교가 있습니다. 한어부 폴로티를 꼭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번 거리 성교에서는 추수감사주를 맞이하여 양말을 나누어 줍니다. 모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12월 3일 주일은 본당 3부 성찬 예배로 드려집니다.
12월 3일 주일부터 성찬 발표회 연습을 시작합니다.
12월 26일부터 28일까지 겨울 수련회가 팜스프링에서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2월 26일 JVTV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